한반도의 평화 그리고 강한 공군을 만들기 위해 민관군이 모여 항공우주력 발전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공군의 에어로스페이스 콘퍼런스를 정비영 기자가 전합니다.
공군이 미래 전장을 주도하기 위한 항공무기체계 발전 방향이란 주제로 에어로스페이스 콘퍼런스 2022를 열었습니다. 본 행사 시작 전 개최된 개회식엔 윤병호 공군참모차장을 비롯해 오우섭 국방과학기술연구소 항공기술연구원장 등 항공무기체계 관련 전문가들이 참석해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최근 국제정세는 매우 역동적으로 변하고 있으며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 상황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엄중하다고 하겠습니다. 급변하는 미래 안보 환경에 대비하여 힘에 의한 평화를 굳건하게 뒷받침할 수 있는 강력한 항공우주력을 건설하는 것은 대단히 시급하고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틀 동안 진행된 콘퍼런스 첫날엔 항공우주무기체계 발전 관련 주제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먼저 이수훈 공군본부 전략기획과장이 Air Force of Air Force란 주제로 공군 4대 핵심 능력 강화의 필요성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미래는 위기와 불확실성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공군은 미래에 대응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왔습니다. 공군은 전문 분야인 네 가지 핵심 능력을 강화하는 Air Force of Air Force 추진을 통해 미래 전장을 주도하는 항공우주력을 건설해 나가겠습니다.
한국과학기술원 이창훈 교수는 북한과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개발 현황을 공유하는 동시에 우리나라의 시스템과 비교하며 미사일 방어 시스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우주전력의 도약적 발전을 위한 핵심 기술 확보 방안, 유무인기 복합체계 기술 개발 현황과 발전 방향 등에 대한 전문가들의 발표도 이어졌습니다. 2일차엔 민군협력 소요발전 세미나가 열려 커넥서스원, 대한항공, 한국항공우주산업 등 각종 민간업체들이 신기술이 적용된 무기체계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커넥서스원은 능동초점 고출력 레이저포의 성능, 구성, 필요성 등에 대해 설명했고, 대한항공은 국내외 공중발사 체계 사례와 공중발사의 유용성을 언급하며 소형발사체 개발 참여 현황을 공유했습니다.
공군은 막강한 항공우주력을 갖춘 강한 공군으로 거듭나기 위해 유관기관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협력을 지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